1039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은 어느 공항에서 폭우로 인해 연착된 비행기의 연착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인데요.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역을 보면 연착 시간이 15분 이상인 비행기는 전체의 14%가 된대요. 자, 확인해 보겠습니다. 15분 이상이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야겠죠. 자, 거기에 해당하는 도수는 6과 1이 됩니다. 이 둘이 더해주면은 7이 될 거고, 이거 우리 한번 구해보면 되겠죠. 전체가 50대인데 그 중에 7대가 15분 이상 걸렸고, 이거 우리 몇 퍼센트냐고 물어봤으니까 100을 곱해주면 되죠. 이렇게 약분하면 2가 될 거고 14가 나옵니다. 그 단위는 퍼센트가 될 거고요. 그러니까 기역은 14%라고 했으니까 옳은 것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니은 연착 시간이 20분 미만인 비행기는 49대이다. 자, 이것도 한번 볼게요. 20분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자, 이번에는 여기까지. 자, 어디서부터? 여기서부터. 그럼 요것들 다 더해주면 돼요. 얘네 더해보면 둘이 더하면 24. 자, 또 둘이 더하면 49가 되죠? 그러니까 49대라고 한 것은 옳은 것입니다. 마지막 디귿, 연착 시간이 가장 긴 비행기의 연착 시간은 24분입니다. 라고 했는데요. 자, 이거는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? 그냥 가장 길게 걸린 시간은 여기에 해당한다. 요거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정확하게 24분인지는 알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한다 정도까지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디귿은 옳지 않은 것으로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습니다.